남성 스타일링의 완성이자 마침표 구두. 구두를 매일 신는 사람은 흔하지 않지만 그렇기에 더 신경 써야 할 아이템 구두. 수없이 많은 브랜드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더 고집스럽게, 더 집요하고 정교하게 만들며 그 정통성을 유지하고 있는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그런 브랜드만 소개하는 구두가게. 오늘 임볼든에서 만나볼 구두 전문 편집샵 팔러입니다. 구두를 신는 이유는 사람마다 다양합니다. 관혼상제, 중요한 미팅이 있는 날, 그리고 라이프스타일을 위해서 구두를 신죠. 하지만 패스트 패션에 익숙해지고 점점 더 소비적인 유행 패턴이 빨라지는 요즘, 라이프스타일로서 구두에 접근하는 사람보다는 특별한 날에만 구두를 찾는 사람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구두를 구매할 수도 있지만 이왕이면 잘 만들어진 좋은 물건에 남자들은 열광하죠. 세월이 지나도 함께 할 수 있는, aging되면서 나와 함께 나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두를 찾는 사람이 꾸준히 존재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의 사랑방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팔러는 종로구 통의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원한 통유리 입구로 들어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커다란 금속 구조물과 쨍한 파란색 진열대의 구두들, 그리고 쌓여있는 알든의 박스들입니다. 팔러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알든을 포함해 샌더스, R.M Williams, La Botte Gardiane 등 세계 각지에서 생산 중인 흔하지 않으면서 가치 있는 구두 브랜드들을 엄선하고 또 엄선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의외로 이렇게 팔러와 같은 구두 전문 편집샵은 국내외를 막론하고 찾아보기 어려운데 그만큼 구두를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소중한 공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구두는 대부분 대량 생산되고 있는 운동화보다 사이즈 선택이 어려운데 팔러에서는 구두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전문적인 스태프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수많은 피팅 경험을 통해서 고객에게 잘 어울릴 수 있는, 또 발에 꼭 맞는 구두에 대한 의견을 들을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팔러는 직접 select한 그런 브랜드들의 정신을 계승하듯 편집샵의 매출보다는 고객 관리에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시즌마다 바뀌는 패션 브랜드보다는 느리지만 변화보다는 정통성을 추구하고 복잡하고 어려운 공정으로 물건을 만드는 브랜드들, 또 이런 브랜드를 고집스럽게 소개하는 팔러. 가치 있는 소중한 구두를 소유하고 싶은 취향 있는 남성분이라면 꼭 들러봐야 할 편집샵입니다.